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하나를 손에 네 줄이 되도록 감아주세요. 감을 때도 이렇게 검지에 건 후에 한 줄을 잡고 손에 손가락에 빙빙빙 감아주시면 네 줄이 됩니다. 이거를 중심목이라고 할 거예요. 중심목에 양말을 넣습니다. 양말목을 새로 넣어요. 여기 지금 네 줄이 된 중심목에 두 줄과 두 줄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시면 방금 건 양말목이 보이실 거예요. 얘를 이렇게 살짝 꺼내주시면 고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그러면요, 앞에서부터, 앞은요, 내 몸 기준 이쪽이에요. 앞에서부터 엄지, 검지 살짝 넣어서요. 바로 앞에 고리를 잡고 살짝 뺍니다. 다시 엄지, 검지 놓-, 넣어서 앞에 고리 잡고 뺍니다. 이렇게 하면 한 코 한 거예요. 또 양말목 넣어서 두 줄과 두 줄 사이에 한 줄을 잡고 살짝 빼서 고리를 세 개로 만드는데요. 이어서 다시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는 거예요. 다시 앞으로 와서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뺄 때 세게 빼지 마세요. 다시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요렇게 하시면 지금 양말목 두 개 쓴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가운데 꺼내서 양말목이 세 줄, 세 고리가 되도록 한 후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다음 코 다음 양말목 넣어서 두 줄 두 줄 사이에 빼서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요렇게 하시면 한 단 하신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제 단 구분 없이 여덟 개 추가로 해줄 거예요. 자, 첫 코 찾기 힘드신 분 있는데 요게 첫 코예요. 여기 앞에 십일자로 나를 보고 있는 이게 첫 코입니다. 요렇게 옆에, 옆으로 돌려서 보시면 코가 더 잘 보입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여기 첫 코부터 시작할 건데요. 가운데 양말목을 넣어서 내 몸 쪽으로 빼내는 거예요. 가운데 양말목을 넣어서 어디로? 내 몸 쪽으로 살짝 빼냅니다.
요 코만 이해하시면 돼요. 첫 코만 잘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 코에도 가운데에 양말목 얘를 이어서 넣는 거예요. 요 고리를 이어서 가운데에서 내 몸쪽으로 살짝, 남은 고리로 그 옆에도 가운데에서 내 몸쪽으로 살짝. 그럼 고리가 아까랑 똑같이 세 코가 됐죠? 그러면 내 손가락 가까운 쪽부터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한 개. 요거를 총 여덟 개 할 거예요. 또 보시면 요렇게 하나, 둘, 세 코 있죠? 전부 다 바로 옆 코 잘 찾으셔야 돼요. 지금 여기 걸려 있으니까 바로 옆 코인 여기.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살짝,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살짝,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살짝. 두 개. 코만 잘 찾으시면 돼요. 겹쳐 넣어서 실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마지막 뺐는데 여기 또 거시는 분들 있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옆에, 바로 옆 코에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가운데에서 내 몸 쪽으로 해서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세 개. 이해되시죠? 이렇게 총 여덟 개 할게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자, 색깔 바꿔서 여덟 개 더 해줄 거예요. 이어서 바로 옆에 코 찾는 거 요거만 집중해 주시면 예쁘게 작품이 완성됩니다. 한 개, 두 개, 색깔 꼭 바꿔주시는 게 예뻐요. 세 개, 네 개, 네 개 하면 한 바퀴 돈 거거든요. 그 위에 한 단 더 쌓는다고 생각하고 총 여덟 개 쓰는 거예요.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다시 원래 색상으로 돌아와서 네 개 더 해줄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네 개까지 하면 뜨는 거는 다 떠주신 거예요. 자, 한 번 더 갈 건데 양말목을 추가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 바로 옆에 코, 여기 안쪽 한 줄만 잡아서 살짝 빼고, 다시 엄지검지 넣어서 안쪽 한 줄만 잡아서 살짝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안쪽 한 줄만 잡아서 살짝 빼고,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 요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요 단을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해주시면 입구가 모이게 되죠. 그리고 의자 양말이 완성이 됩니다. 얘를 어, 다른 양말목으로 그냥 묶어주시고 감춰주셔도 되지만 어, 저는 그냥 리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손에 걸린 마지막 코랑 그 옆에 코 같이 잡아서 양말목 하나 통과하고요. 두 번 그냥 묶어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하시면 의자 양말 완성입니다. 똑같이 네 개 더 만들어 주셔서 그 의자에 걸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손에 쥐어지는 게 세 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어렵지 않겠죠? 자, 여러분도 예쁘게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